안녕하세요, Oracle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바이러스 때문에 온 나라가 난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마스크 품귀 현상으로 영상을 하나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가위 하나 가지고 마스크를 만들 수 있는 방법. 그런데 어제 뉴스를 보니까 필터 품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필터가 없어서 마스크 공급 차질이 빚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마스크가 아니라 스노클링, 바다를 물에서 스노클링 할 때 쓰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쓰고 나가도 안전하게 보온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다 막혀 있고, 그리고 이쪽에 필터를 감싸 담으면 거의 방독면 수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숨소리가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숨쉬기가 참 힘듭니다. 대구에서든 지금 병원에서 고생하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이 영상을 찍게 된 게 여러분이 지금 보실 때는 되게 웃겨 보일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웃으시라고 이렇게 이걸 뒤집어 쓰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실제로 이걸 쓰고 다니진 않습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죠. 안 좋은 생각이나 우울한 생각을 계속 하게 될수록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이걸 쓰고 뒤집어 쓰고 여러분 한번 웃겨드리려고 이렇게 뒤집어 썼습니다. 그럼 잠시 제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자, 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은 마스크가 필요 없으시겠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왜요? 물어봤습니다. Oracle 선생님은 이 탈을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 바이러스가 침투를 못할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웃었습니다. 그거 아시나요? 마스크는 내가 뱉은 비말을 막아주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이 뱉은 비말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코나 입으로 비말이 튀어서 들어갈 수도 있지만 눈으로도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스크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손을 얼마나 깨끗이 씻느냐에 따라 감염 정도가 틀려진다고 합니다. 정작 중요한 거는 마스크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외출을 하고 무엇을 만지고 했을 때에는 꼭 집에 들어와서 흐르는 물에 30초 동안 비누로 씻는 거를 전문가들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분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Oracle님은 탈을 쓰고 있으니까 감염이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신 분 이야기를 생각해 보니까, 그럼 이 눈은 어떻게 합니까? 이 눈. 예? 이 구멍이 뚫린 이 눈으로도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집에서 손쉽게 KF94보다 더 강력한 보호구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가위 하나 가지고 마스크 KF94 등급의 마스크를 만드는 방법을 일러드렸다면, 이번에는 가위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만드는 방법을 보러 가시죠.